데프콘이란 미군의 전투준비태세 정도를 숫자로 표기한 방법입니다. 데프콘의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평화로운 상태를 의미하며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전쟁 발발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도 데프콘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데프콘의 발령 권한은 우리 군이 아닌 한미연합사령관에게 있습니다. 데프콘은 모두 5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데프콘 5는 전쟁 위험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를 뜻합니다. 데프콘 4는 적과 대치는 하고 있으나 전쟁 발발 가능성이 낮을 때 발령됩니다. 대한민국은 항상 북한이라는 적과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1953년 휴전협정 이후 쭉 이 상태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데프콘 3은 적이 전면전을 일으킬 조짐을 보일 때 발령됩니다. 우리나라는 2단계에서 국군의 작전권을 즉각 미군에게 넘기며 전군의 휴가와 외출을 금지시킵니다. 우리나라에서 데프콘 3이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1976년 판문점에서 2명의 미군이 북한군에 의해 처참하게 목숨을 잃었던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때 남과 북이 팽팽하게 대치하면서 데프콘 3이 발령되었습니다. 데프콘 2가 발령되면 전투부대는 몇 시간 안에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마칩니다. 그렇다면 데프콘 2단계에서 군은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어떠한 준비들을 할까? 데프콘 2가 발령되면 그 즉시 군은 동원 지정된 예비군을 소집하여 부대 편제 인원을 100%로 충원합니다. 또한 전군에 탄약을 지급하며 각 부대는 막사를 빼고 지정된 작계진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데프콘 2가 실제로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아닌 미국에서 발령되었는데 까딱하면 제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뻔했던 쿠바 미사일 위기 때 데프콘 2가 발령되었습니다. 데프콘 2까지가 인류 역사상 데프콘이 발령된 역대 최고 단계였습니다. 데프콘 1은 미국의 동맹국 중 한 나라가 핵전쟁에 직면하였거나 발생한 경우 발령됩니다. 우리나라는 2단계에서 동원령이 선포되며 전시체제로 돌입하죠. 즉 한국과 혹은 인류가 멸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단계가 바로 데프콘 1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